현재 우리나라는 코로나 바이러스 이 차 유행이 본격화되고 있는 시점에서 전 국민이 확산을 막기 위해 사회적 거리를 철저히 지키려 노력하고 있는데요. 이웃나라 중국에서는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안타까운 소식이 들려와 전달해드립니다. 코로나 발원지로 유명세를 떨쳤던 우한에서 국제사회의 비판을 받을 만한 행동을 했기 때문인데요. 그것은 바로 지난 십오일부터 우한에서 열린 대규모 맥주 페스티벌입니다. 일주일간 진행된 이 행사는 하루 평균 만 오천 명이 방문해 총 십만여 명의 대규모 인파가 몰렸다고 전해졌는데요. 수많은 인파가 몰린 만큼 주최 측은 방문객을 대상으로 방역수칙을 잘 지켰다라고 보고했지만 현장 모습이 담긴 사진과 영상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개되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영상 속에 공개된 모습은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수십 명이 모여 술을 마시거나 부모가 어린 자녀의 마스크를 벗기는 모습 등 논란의 소지가 될 만한 상황이 공개됐는데요. 관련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코로나로 고통받는 다른 나라를 조롱하는 것이냐, 한 발 늦은 초기 대응으로 비난받았던 사실을 잊었나? 우한이 바이러스 진원지로 지목된 걸 모르고 저러는 것이냐는 등 비난하는 글들이 쏟아졌는데요. 또한 일부 외신에서는 술꾼 수천 명이 우한 맥주 축제에 몰려들었다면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방문객들로 행사장이 가득 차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이러한 중국 우한의 행보에 비판의 목소리가 꺼지지 않는 데는 이유가 있었는데요. 우한은 지난 십칠일에도 대규모 인원이 워터파크 풀파티를 열어 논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연이어 축제 소식이 들리자 세계 외신들은 우한이 코로나 발원지인 만큼 전 세계가 코로나로 고통받고 있는 이 시국에 우한은 최소한의 책임을 통감하고 자중해야 하는 것 아니냐는 의견이 지배적인데요. 하지만 중국 언론은 논란을 만들 이유가 없다며 다소 이해하기 힘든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 관영 글로벌 타임스는 최근 우한에서 개최된 대규모 풀파티는 엄격한 방역에 대한 보상이라며 코로나로 가장 큰 타격을 받은 우한이 회복을 끝내고 관광객을 환영하는 의미라는, 글쎄요, 누가 봐도 다소 이해하기 힘든 주장을 내세우고 있는데요.
인성 문제 있어?
덧붙여 우한이 있는 후베이성에서는 지난 오월 중순 이후 지역사회 감염자가 전혀 나오고 있지 않다라고 주장했지만 중국이 주장하고 있는 데이터는 신뢰할 수 없다는 의견이 지배적이고 현재 전 세계는 코로나 이 차, 삼 차 확산으로 비상이 걸린 상태입니다. 이러다간 코로나가 인류와 함께 영원히 지속될지도 모른다는 의견도 나오는 상황에서 다른 곳도 아닌 중국 우한에서의 이러한 소식들은 더 큰 화를 키우는 것 아닐까요? 이십오일 기준 전세계 코로나 확진자 이천삼백사십만여 명, 사망자 팔십일만여 명. 지금 이 상황은 누가 만든 걸까요? 지금까지 상암동튜브였습니다.